오줌 마려.
한 시간을 드세요?
오줌 마려, 오줌 마려.
한 시간.
화장실. 아, 찍고 있어.
백성운 작가, 개그 콘서트, 코미디 빅리그, 기막힌 외출, 맛있는 녀석들, 마시는 녀석들, 토요일은 밥이 좋아 등 기라성 같은 작품을 만든 작가.
화장실 좀. 화장실.
근데 지금은 오줌이 마렵대요.
여기 화장실부터 잠깐 꺼봐.
어쨌든 얘네들이 모인 이유는
아이.
야. 차돌박이 굵게 두껍게 먹어봤어? 겁나 질겨.
잡다하고
뱃살 중에 가슴 쪽에 붙인 걸 차돌박이야. 여기서 차돌 짬뽕에 들어가는 거는 차돌이 들어갈 수가 없어.
쓰잘데기 없는,
가로로 잘라가지고 동그랗게 해서 그걸 그대로.
멕시코 시티에서 먹은 것 같기도 하고.
멕시코시티 가봤습니까?
어? 아니,
6시 딴 데 갔다가 화장실 끄다.
하지만 언젠간 술자리에서 써먹을 썰과 얘기들을 풀어줄게. 잡쓰런 애주가.
성민아, 카메라 찍고 있는데 미안한데 소주 한 잔만 꺼내줄래?
뭐하니?
빨리빨리 떨어지면은 정신 차리라고.
그거 소주라도 갖고 와야지.